권익위원회는 국민의 권익 침해를 막아야 합니다. 부패 행위도 앞장서서 막아야 되고 공익신고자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런데 공익신고자를 제대로 보호하지 않으면서 결국 공익신고자들이 스스로 본인들의 이름을 세상에 알리는 상황까지 놓이게 됐습니다. 공익신고자의 목소리를 외면했습니다. 과연 이 같은 권익위원회가 도대체 왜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부패방지 주무기관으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정말 부끄러움을 느껴야 한다고 봅니다. 탁동삼 방심위 명예훼손 분쟁조정팀 연구위원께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발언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민원 사주를 제보하셨군요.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저도 월급을 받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네, 관련 인터뷰 내용을 좀 보니까 인간적인 고민이나 가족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면 거짓말일 거다. 비리를 폭로한다고 하더라도 영화처럼 모든 게 해결되고 해피엔딩이 되는 것도 아니지 않나라는 말씀을 하셨군요. 지금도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 하는 불안감이 크십니까?
네, 뭐 현재 어떤 조사하는 진척이 없고 경찰의 수사와 압수수색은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희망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청부 민원 사주 의혹을 받고 있는 류희림 방심위원장에 대한 조사와 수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반면에 공익신고자를 색출하기 위한 압수수색이 두 차례 실시되는 등 압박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최근에도 압수수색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압수수색의 그 정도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굉장히 지나쳤다라고 하는 그런 목소리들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땠습니까?
9월 10일에 제가 아침에 6시 30분에 집에서 출근을 하는데 6시 30분에 현관문을 열고 한 발자국 나가자마자 수사관 4명이 저를 붙잡고 네, 저에 대한 신체 압수수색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수사관들에게 추후에 물어봤는데요. 제가 출근하는 시간을 며칠 동안 지켜봤다고 하고 당일 6시부터 제가 문을 열고 나오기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저는 뭐 영화에서는 이렇게 현관문에 그래도 수색영장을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기회를 주고 문을 열고 이런 단계인 줄 알았는데 제가 문을 열기를 기다렸다가 문을 열고 저를 바로 저를 압수수색을 했고요. 저는 가장으로서 그 순간 할 수 있는 한마디가 경찰에게 저희 아내와 저희 어린 아들이 자고 있으니 압수수색을 2시간만 미뤄달라라는 얘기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걸 들어줬을 때 굉장히 불합리한 압수수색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솔직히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고마움을 느낀 제 자신이 추후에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 후에 저의 그 사무실 자리와 제가 부서를 옮겼는데 이전에 있던 부서의 그 사무실과 그때 같이 있던 직원의 PC까지 모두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당일 전체적으로 저희 사무실과 저희 직원들 집을 통해서 총 40명 정도의 경찰들이 압수수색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 같은 상황에서 눈을 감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보에 나서게 됐다라는 말씀도 하셨군요. 본인 스스로를 공익 제보자, 공익 신고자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부패방지법과 공익신고자 보호법 상에 공직자는 부패나 비리행위를 보게 되면 신고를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거나 제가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 의무적으로 법에 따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법에 따른 의무를 수행했을 뿐입니다.
네, 그래서 공익 제보를 했던 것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국민권익위원회가 그런 공익 제보자를 보호해야 되는 것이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보호를 받았습니까?
보호조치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 그러면 보호조치 신청을 했습니까?
보호조치 신청은 연말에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홍영철 국민권익위원회 신고자 보호과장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네, 앞서 탁동삼 연구원께서 보호조치 신청을 했다고 했습니다. 보호하셨습니까?
예, 지금 신고자가 들어온 거는 이제 책임 감면 신청입니다. 책임 감면 신청은 뭐 이제 그 기관에서 징계나 행정 처분이 있을 때 저희 권익위원회가 그 신청을 요구를 할 수 있는 건데요. 지금 이제 그 방심위에서 특별히 징계나 행정 처분이 이루어진 게 없기 때문에 저희 위원회에서 뭐 조사하고 지금 뭐 이런 건 했지만 뭐 아직까지 어떤 액션이나 보조치를 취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네, 경찰에서 두 차례나 압수수색을 했고 방금 탁동삼 연구위원이 증언을 한 것처럼 굉장히 무리하게 과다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것들 통해서 또 지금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자체 감사를 진행하는 것들, 모든 것들이 경찰과 감사원의 조사, 국민권익위원회 조치 자체가 공익 제보자들에게 압박이 되고 힘든 상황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국민권익위원회가 공익 제보자들을 보호해야 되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 신고자분들께서 들어오신 것이 책임 감면 요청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책임 감면에 대해서는 그 어떤 액션이 있어야 책임 감면을 요구하는 것들은 결국은 이제 징계를 받거나 어떤 처분이 있어야 저희가 법에 따라서 그걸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 권한 외에 책임 감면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불이익 조치 금지나 아니면 또 보호 조치를 신청, 어떤 예를 들어 신분을 뭐 박탈했을 때 신분 보장을 이렇게 신청하셨으면 이제 그런 액션으로 가는데 지금 어째까지는 그런 단계에 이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책임 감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조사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방심위 직원 3명뿐만 아니라 뭐 압수수색 당한 직원들도 있고 보호조치 신청이 익명으로 신고되고 또 그 140여 명이 그 공익 제보를 하고 국민권익위원회에 조사해 줄 것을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거의 뭐 대부분의 직원들이. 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보호 조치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그러면 불이익 조치만 안 되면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 지금?
위원님, 그 140명이라고 하면 무슨 어떤 분들 말하는 건지.
네. 기명으로 민원 사주 의혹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사실은 그 보호과장인데요.
방심위 직원들이 말이죠. 네.
신고 부분은 제가 잘 알지 못하는 부분이고, 사실 제가 여기 보호과장으로 부임한 지가 아직 한 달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신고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신고자 보호를 위한 역할들을 제대로 하는 것이 국민권익위원회 신고자 보호 과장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익신고자에게 불이익 조치가 취해지지 않도록 철저하게 감시하고 조치를 취하는 것도 필요한 것이고요. 공익신고보호법 제14조 4항 보면 공익신고 내용에 직무상 비밀이 포함된 경우에도 공익신고자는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직무상 비밀 준수 의무를 위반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지금 방심위 상황도 마찬가지인 거죠? 지금 맞는 거죠? 어떻습니까?
그 상황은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조항하고 매치가 되는지는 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익신고자에게 불이익 조치라면 어떤 처벌이 이루어지게 됩니까?
공익신고자에 대해서 이제 불이익 조치의 어떤 내용에 따라서 뭐 예를 들어 비밀보장 의무 위반, 그 다음에 신분보장 의무 위반, 그 조치에 따라서 법령에 좀 차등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해고라든지 징계, 뭐 전보 이런 거에 대해서 3년, 뭐 2년 정도 뭐 또 형이 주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